확률 액수가 십이고 표준 편차가 오메가래요. X에서 나왔을 때 정규 분포율이 얼마가 나왔냐면 영 점 구칠칠이가 나왔어요. 작다 그랬어. 우선 얘를 정규 분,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표준 정규 분포를 분포표를 이용하, 이게 이제 Z로 나와서 표준 정규 분포표지. 얘를 이용하려면 이 X를 Z로 변환시켜 줘야 돼요. 이해될까 안 될까?
네.
그걸 변환시켜 주는 방법이 뭐라고? 어, Z는 어, 오메가 분의 X 빼기 M이에요. 이거를 외워놔야 돼. 이거, 이거. 이것만 외우면 끝이에요. 됐어요? 그거 봤지? 그 다음에 이거야. Z는 바로 됐어요? 어, 이 숫자가 되는데 이 숫자가 뭐라고? 여기에 들어가면은 여기에 만약에 이 숫자가 영 점 오다. 영에서 영 점 오 사이는 이 확률, 일 사이다 이 확률, 영에서 사이에요. 어? 얘가 만약에 숫자가 영 점 오면은 이 숫자가 되고, 만약에 이게 일이면 이 숫자가 되고, 만약에 얘가 일이면 영, 일 점 오면은 이 숫자가 되고, 이면 영 점 사칠칠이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돼?
네.
그러면 A를 한번 변형시켜 볼게요. Z로. Z는 이제 이거 대신에 이제 A 대신에 Z를 썼어요. 그 다음에 X 빼기 M분의, 아니, 오메가 분의 X 빼기 M이에요. 이해되네?
네.
X가 얼마라고? 바로 십이 오메가야. 그래서 바꾸면은 뭐가 된다고? 십이 오메가 이렇게 써주면 돼요. 얘가 얼마라고? 영 점 구칠칠이라 그랬어.
네.
음. 얘를 따져보자고 지금. 얘는 지금 어떤 경우냐면은 이렇게 정, 표준 정규 분포가 있으면은 이렇게 될 거야. 어, 지금 이 숫자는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바로 이쪽에 있어야 돼요. 그 이유는 여기가 절반 나눠져 있기 때문에 영 점 오이고 영 점 오일 거야. 확률로 따졌을 때는. 그치? 내가 영 점 오보단 큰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 있어가지고 이 전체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 바로 영 점 구칠칠이가 되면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Z라는 것은 이 숫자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쪽, 이쪽에 뭐라고 확률을 말한 거예요. 이래, 이해돼간대?
네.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영 점 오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빼주면 되겠죠? 영 점 사칠칠이가 되면 돼요. 이해돼? 됐어요? 여기 영 점 사칠칠 어디서부터? 영부터. 그럼 볼게요. 영부터 Z가 오메가 십이 오메가 빼기 M이 얼마라고?
네.
바로 확률이 얼마라고? 영 점 사칠칠이 이렇게 된다고요. 됐죠? 그 이유는 반쪽 절반을 빼주면 돼요. 영부터, 영부터 이쪽까지는 어떻게 된다고? 음수까지는 영 점 오기 때문에 얘는 지금 작다 그랬으니까 음수 부분은 다 포함한단 말이야.
네.
그 음수 부분을 빼버리면 이렇게 된다. 왜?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따져야 돼. 그 이유는 왜 그래? 그 이유는 설명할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때문에.
예, 예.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를 상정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모양 봤죠? 이거 이거고 영 점 사칠칠이 찾으면 돼. 영 점 사칠칠이. 그럼 얼마라고 Z가? 얘가 이라는 거야. 이. 어, 그럼 얘가 얼마라는 거야? 이라는 거야. 그러면 십이 오메가 빼기 M 오메가 분의 얘가 얼마라고? 이라고. 그럼 십이 오메가 빼기 M은 이 오메가. 근데 M이 아까 우리 얼마였어? 십이었어요. 처음부터 식을 잘못 썼네. 이렇게 세웠어야 되는데, 그치? 그럼 계산해주면 십 오메가는 십, 오메가는 얼마다? 일이다. 이 명칭은 오메가예요. 자, 됐어요? 그럼 오메가 일이야, 이제. 이거, 이거 구하면 돼요. 볼게요. 어, 피엑스 십일은 우리 뭐랑 똑같다 했어? 표준 정규 분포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Z는 X 빼기 평균, 다시 이거 써놔요. Z는 오메가 X분의 이거라고 이걸 써놔야 돼. 오메가 분의 X 빼기 M. 그리고 여기 있는 숫자가 바로 X 값이에요. 어, 여기 있는 숫자가 바로 X 값이라고 해. 십일 빼기 평균, 평균이 M이에요. 어, 표준 편차가 오메가고 평균이 얼마라고? 십. 나눠줘. 뭘로? 여기서 봐서 오메가로. 아까 얼마였지? 일이라고 했잖아. 그치? 계산해 주니까 어떻게 돼? P는 Z에서 일부터 일. 얼마가 돼버려? 일. 이렇게 돼버린다고. 됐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 잘 모르더라도 그림은 그려. 표준 정규분포 이렇게 해서 종 모양으로 생겼어. 그래서 여기가 영이야. 여기가 영이라고 가운데가.
네.
영이고, 어, 이 숫자만 보면 돼. 여기 보니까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일을 체크해요. 일. 그치? 그럼 여기서 보니까 아까 말했지, 여기 절반은 영 점 오, 여기 절반은 영 점 오예요. 기준으로 해서. 근데 영에서 일까지가 여기가 영 점 삼사일삼이네. 근데 우리가 물어보는 거 뭐야? 크거나 같다예요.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부분 찾아라고. 어떻게 구하면 될까? 이 절반 영 점 오에서 이거 빼주면 되겠네. 그래서 정답이 얼마 바로 나온다. 이렇게 나와버린다고요. 이해가 되나요?
네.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음, 외워야 될 것은 지금 이거 X를 지금 표준 평균, 아, 표준 정규 분포로 이용하려면 에, A로 지금 변환시켜야 돼요. 얼마로 변환시킨다? 바로 Z는 이 표준 정, 표, 아니, 표준 편차 오메가 분의, 어, 확률 변수에서 뭘 빼준다? 평균. 얘가 평균이에요. 평균. 표준 편차가 오메가고 기호로. 됐어요? 어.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이걸 풀어주면은 푸는 방법, 이제 이걸 이용하는 방법은 어, 얘가 뭐가 된다고? 얘가 확률 변수가 돼버리고 이 기호 그대로 써줘. X만 뭘로? X만 Z로 변경시키고 기호 그대로 써준 다음에 애가 뭐가 된다? 이 X 값이 돼요. X 십이 오메가 빼기 평균 얼마라고? 십. L로 뭘로 나눠줘? 오메가로. 이래.
근데 작거나 같은다. 이게 영 점 구구구칠칠구였어. 구칠칠구. 그러면 지금 아까 맞지? 어떤 수보다 작거나 같은데 만약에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 작거나 같은 거는 영 점 오보다 작을 거야. 백 퍼센트. 왜냐면 여기 영 점 오인데 여기서 이 부분은 영 점 오에서도 부분이기 때문에 작은 부분이 된다고. 그럼 영 점 구칠칠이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해 안 돼? 그럼 여기가 영 점 오니까 여기가 얼마라고? 영 점 사칠칠이. 어, 그럼 여-, 여기서부터 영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떻게 된다고? 영 점 사칠칠. 이 숫자가 얼마로? 이라고. 이. 여기 나왔잖아. 영 점 사칠칠이가 되려면 이 숫자가 이가 돼야 된다고. 그럼 아까 구한 거랑 같다. 놓고 풀어버리면 된다고. 됐죠?
네.